안녕하세요, 오보입니다. 저는 자동차를 컨텐츠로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고요. 지난 영상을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로커커버 가스켓을 교체하기 위해 엔진을 뜯고 작업을 했습니다. 아빠랑 찢어진 blow-by 호스까지 조립했으나 차에 그만 이상이 생겨버리고 맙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오보의 자동차 키우기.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저렇게 원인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조립 불량? 설마 설마 했는데 이 부분 제가 조립 안 했더라고요.
세게 좀 말고 그냥 거의 살짝 쪼아놔라.
안 좋아하나? 왜? 그래서 다시 재조립을 하고 시동을 켰습니다. 이렇게 잡고 내 차를 찍어라. 내 나와서 여기 세울게.
이게 왜 세우는데? 가야지.
아, 엔진 한번 열어서 찍고 가게.
그래? 너무 어두운 거 아이가?
아, 괜찮다. 또 영상 들어오면 다르다.
아,
다르긴 개뿔. 와, 오랜만이다.
차 온다. <laughs> 딱 앞에서 뿌네. <laughs> 펑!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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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천천히. RPM 어떻는데?
아주 안정적이네.
괜찮지?
괜찮네. 왜 이렇게 괜찮아?
못된 놈아, 조립 좀 똑바로 처해라. 어이구, 네.
너무 어둡네요.
조용하지 않나?
어?
소리 괜찮지 않나?
응, 일단 멀쩡하네.
응.
<laughs> 이거 괜찮나?
괜찮다. 열이 없더라, 위에는.
어?
위에는 열이 안 나.
아. 자, 지금 차를 운전 중이고요. 테스트 해보니까 네, 지금 RPM에 크게 문제 없고 크게 전체적으로 문제는 없습니다. 연기 나거나 그러지도 않고 RPM이 뛰거나 그러지도 않고 차는 제가 원래 운전했던 것만큼의 성량이라고 해야 될까? 성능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지금 한번 가볍게 근처로 해가지고 돌아볼 거거든요. 돌아보고 나서 한 번 더 본넷을 열어서 연기가 나는지 그런 걸 좀 한번 또 보려고 해요. 근데 제가 조립을 잘못했던 거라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네, 커피 하나 들고 황령산 봉수대 한번 간만에 가볼랍니다. 황령산의 오르막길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네, 테스트 드라이빙을 해보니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음에 엔진오일 교체할 때 근처에 조금 닦아주면, 예, 그냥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제대로 청소 안 했거든요. 엔진오일 교체하는 거 정도는 셀프 정비소 가서 할 생각입니다. blow-by 호스 말고 또 부숴먹은 게 하나 있는데 이 부분이거든요. 오래된 부품이라 왔다 갔다 하면서 다 으스러졌어요. 현재 아빠가 갖고 있는 부품으로 임시방편 해놓은 상태인데요. 이거 그냥 그대로 써도 될 것 같아서 얘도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응.
봐봐.
불 들어오지.
아,
근데 얘를 통과하면
그럼 전혀 문제 없네?
전혀 문제 없네.
아싸, 그냥 써야지.
좋네.
만져봐도 돼?
응.
아, 재질 특이하다.
그치?
응.
아빠 차에 <laughs> 에어컨 때문에 넣으려고. 엔진하고 너무 가까이 붙어있는 것 같아서 내가.
불 붙는지 안 붙는지 테스트는 가스켓 교체할 때 해봤는데 기존의 플라스틱 쪼가리보다 훨씬 안 붙습니다. 근데 아빠도 부품 이름을 모름. 네, 그 뒤로도 저는 차를 안전하게 잘 타고 있답니다. 그치만 이번에 이런 어려운 작업을 하면서 엔진 쪽은 웬만하면 건들지 말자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결론적으로는 부품을 제대로 조립 안 해서 실수가 발생한 거니 조립만 잘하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버린 오버였습니다. 아빠한테 등짝 스매싱 맞을까봐 더 이상 엔진은 건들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작업은 굳이 추천하지는 않겠습니다. 네, 저는 또 다음에 드라이브든 정비든 DIY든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외쳐봅니다. 오버.